생각했던 것과 달리 타락한 주왕을 보고 강자아는 서둘러 봉신방을 가지고 도망치려 합니다. 나타와 양전의 법술로 간신히 빠져나온 강자아. 그리고 그 뒤를 은교와 희발이 쫓습니다. 금오도로 돌아온 신공표. 사부에게 자신이 직접 봉신방을 본 것을 보고합니다.
不把他带来给我。
신공표는 강자아에게 당한 것이 분했던 모양입니다. 봉신방을 찾아오라는 명령과 함께 영혼을 제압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이혼부를 받게 됩니다. 과연 봉신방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